단 한 번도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평생을 수천 끼, 수만 끼를 찾아오셨습니다.
고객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정상 처리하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시어머니가 되신 분은 늘 쉬고 나눠준 시어머니였죠.
이체 후 출금 계좌의 현재 잔액은 오십구만 이천이 원이며 전액.
시어머니는 밥상 위에서 늙어가셨습니다. 그게 사랑이자 책임이라 믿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본 건 사랑이라기보다 희생, 그리고 끝없는 노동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인생은 부엌에서 시작해서 부엌에서 흘러가고. 이 개놈의 새끼 이거 당장 풀어?
무슨 일인가요?
어머니 뭐 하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손 좀 대고 다녀라. 과일 이렇게 많이 사면 다 못 먹고 나중에 상해. 절반은 네 시누이 좀 갖다 주자.
엄마, 과일 절반 가져가는 건 괜찮은데 팩은 상하지도 않는데 왜 가져와요?
어차피 다 쓰지도 않는 거 네 동생 좀 나눠주는 게 어때서 그래?
내가 다 쓸 거야. 보관만 잘하면 오래 쓸 수 있구만 뭘.
과일은 절반 됐다며 포도 이리 내놔. 어머니 식사하세요.
엄마 혼자시죠?
응.
나한테 이거 설명 좀 해봐. 인숙이 짓이지?
아웃이 그렇게 많은데 다 익지도 못하잖아요. 절반 동생한테 가져다 줘요.
네 절반이랑 그 절반이랑 같냐? 너 이놈의 새끼 나한테 복수할 줄 알았어.
어디서 기다렸던 거야?
일로 와 이 자식. 내 옷 돌려놔. 나쁜 놈의 새끼. 아웃이 힘들어 죽겠네.
냠냠 냉장고를 뒤져.
저 된장찌개 하나 주세요.
엄마 여기 있는데 팩은 어디 갔어요?
된장찌개.
안 보이네.
찾지 마. 내가 이미 보내버렸어. 소세지 몸에 좋지도 않은 거 공간만 차지하고 먹지 마.
엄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뭘 어떻게 했다고 그래? 네 동생 좀 주는 게 어때서? 야.
아유, 에휴.
음, 음. 어, 아주 좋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계좌번호 그 반값을 내가 드려야 되는데 그걸 왜, 저, 저 사람이 누구죠?
응. 모르지가 나 모르는데. 아, 전금수, 전금수, 금수, 아, 아, 이영섭이가 가져갔구나.
예? 전. 아니, 그 계좌번호 같이.
이영섭이 앞으로 돼 있어.
네?
거기 없어요?
전금.
그 기사한테 전화해봐요.
네?
전화해봐요. 나 몰라.
그리고
전화해봐요.
몇 분이? 전, 금. 아니, 정금수 강화 이거 계좌번호.
뭐를요? 형님 거요?
어.
형님 가르쳐 줬잖아요.
예?
맨날 맨날 잊어버려 왜?
아, 이제 나이가 있어서.
아, 적어놔야지 그거를 맨날.
영, 영섭이 앞으로 안 돼 있죠?
뭐가요?
그죠? 영섭이 앞으로 돼 있던데?
아, 영섭 아빠, 영섭이한테도 계좌번호 있고 형님한테도 삼오이 있을걸 사장님 거기에.
정신없어. 삼오이
이 하나 칠구
이 일
칠구
칠
칠구
구
일이팔구
일 일 팔 구 육삼
육삼. 네. 정금수
정금수
한번 그거 해봐요. 거기 있을 거야. 사장님 건물 내가
십삼만 칠천 원 보내야 돼. 근데 이게 벌써 보내야 되는 건데.
영섭이 앞으로 돼 있을 텐데.
아내 먼저 우리 사모님한테 내가 보내고 지었지.
예. 아, 텔레뱅킹은 자주 쓰면 거의 입력되는데.
전화기 버튼으로 눌러주십시오. 출금 계좌번호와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와.
입력이 바르, 입력이 바르지 않습니다. 출금 계좌번호와 샵 버튼을
아, 사장님이 잘하신다.
네?
술 저렇게, 술을 저렇게 드셔야 돼.
출금 계좌 비밀번호
남, 그니까.
조금만 한 잔만, 한 잔만. 다 먹는 게 아니고.
저렇게 먹으면 약주가 되는 거예요. 이야, 잘하셔. 약주가 되는 거라고 저렇게 드시면. 반병 정도 먹어도 약주예요. 근데 한 병 이상 먹으면 그건 아니야.
입력이 바르지 않습니다. 입금 계좌번호와
아, 국물이 시원해진다. 음.
이게 잘못 가르쳐줬나 보네. 어디에 노트 있었죠? 아줌마.
예?
여기, 여기 있었나? 줘봐요.
이렇게 먹어야지, 먹, 이렇게 먹어야 된다.
그래.
아니 가만 있어. 적은 거 아까워요.
이것도 먹고, 영양, 감자,
아, 그걸 주면 되지. 그걸 주면 되지.
남 줘봐요. 아유.
영양섭취.
아, 줘봐요. 내가 다 적어줄게.
아, 그걸 줘요. 뭘.
아, 남이 남의 책을 왜 다 달라고 그래. 이 줘봐요. 내가 적어줄게.
어, 저 이백칠 호 사장님이 그 계좌번호 옆으로 앞으로 돼 있나?
이백칠 호?
어.
아니요, 내가 그걸 저기 없었어요.
예, 삼오이, 이일칠구, 일일팔구, 육십.
일이팔구라 했지. 일이팔구.
예?
일이팔구. 아유, 본인이 잘못 적어서 나가고서.
뭐가? 아유.
일이팔구, 일이팔구가 아니라.
파, 저기, 저.